정읍에서 오시는 분인데 밥을 사겠다고 꼭 부탁을 해요. 목사님 꼭 대접하고 싶다고. 그래서 식당에 가서 밥을 먹게 됐어요. 밥을 먹는데 입이 찢어져서 좋아하면서 자기가 밥을 사게 된 이유를 얘기하는데 자기 딸하고 사이가 이천만 원을 가져와서 자기한테 줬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 내막을 들어보세요. 내막이라고 하는 그, 그 사이가 사업을 하는데 이억을 십일조를 해야 돼요. 이억을 십일조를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부인 권사가 장로 남편한테 십일조 해라 해라 못해 안 해 이렇게 싸운 거예요. 그런 물질적인 면에는 남자보다 여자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결국은 십일조를 이억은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해라 싸우다가 남편이 야 십일조는 못해도 장모님한테 우리 이천만 원 갖다 주자. 그걸로 씻자. 무슨 소리인지 알죠? 그러니까 딸하고 협의를 한 거야. 자기 친정엄마를 갖다 준다니까 시골에 사는 친정엄마 평소에 해드리지도 못했는데 이천만 원 갖다 주니까 딸이 그러자 이렇게 합의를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돈을 십일조 못하는 대신 장모님한테 가져온 거예요. 그 사연을 듣고 내가 장, 권사님 빨리 가지고 다시 가시오. 이름 되면 아는 서울의 큰 교회, 유명한 교회 장로 사이한테 가서 그 교회 권사가 이 자리에도 있어요. 알아들어요? 가서 갖다 줘라. 그랬어요. 살리려면 갖다 줘라. 그러면 그걸 가져가지고 딸네 집에 가서 줬어. 나한테 이거 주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직해라. 바로 드려라. 근데 그 사이가 끝내 안 했어. 안 하고 사, 사업이 쫄딱 망해버렸어. 망하고 딸은 병으로 죽었어. 사이도 망해서 정신적으로 이상해져 갖고 어디로 가버렸어. 손녀딸 하나 데리고, 아주 예쁘게 생긴 손녀딸 데리고 기도원에 왔더라고. 기도 좀 받고 싶다고 살려달라고. 지금 돌아가셨어요. 그 권사님도 돌아가셨는데 뭐야 이거, 우리 권사님 사이 장로, 다른 권사 잘 나가던 사람들인데 무너졌어요. 헌금 관리를 제대로 안 하면 저주받는 거 아세요? 말라기 일 장 십사 절 펴요. 이 사기 헌금은 저주를 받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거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돼요. 말라기 일 장 십사 절. 헌금 관리 이렇게 씁시다. 말라기 일 장 십사 절 시작.
짐승 가운데 것이 있거늘 그 소하는 일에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께 드리는 걸 속이서는 안 바치면 안 바쳤지. 솔직히 말해서 재산의 절반을 바치고도 저주받은 사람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안 바친 사람은 안 죽었다니까요. 그런데 바치고도 죽었다고. 왜? 사기 헌금. 그것이 저한테 상당히 충격이 되는 거예요. 말라기 삼 장 팔 절
사람, 사람이 어찌 자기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시작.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기를 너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느니라. 이는 곧 십일조와 헌금이라. 너희 곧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계속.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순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두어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듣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축복과 저주가 멀리 있지 않다니까요. 바로 옆에 쫓아다닌다고. 나한테는 자식을 잃는 일도 없고 나한테는 저주 같은 건 상관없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가, 가만둔다 안 둔다고 그랬어요. 저주를 너무 뭘 무시하지 말라고. 남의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의 문도 빡 열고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장로가 십일조 이억을 못하고 결국은 <clears throat> 대진 거지. 안 그래요? 망한 거예요. 자기도 죽고 결국은 딸 하나 남았다.
여러분, 이런 아픔을 저는 주변에서 수없이 봅니다. 다른 거 몰라도 양심을 속인 헌금, 이것은 저주받는다. 확인했지요? 내 말씀으로 새겨야 됩니다.
아멘.
온전한 십일조를 나의 집에 드려라. 그러면 하늘 문을 열고 내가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보죠.
아멘.
맨날 이것만 하지 그 앞절 구절은 저주를 왜 말 안 하냐고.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십일조는 무슨 세금이었다, 구제물이었다, 십일조는 드릴 필요가 없다. 근간을 무너뜨리는 사탄의 공략에, 어 그래? 그런 거였어? 우습게 본다, 우습게. 왜 하나님 말씀을 희석시킵니까? 분명하게 돼 있는데. 나는 굶어도 십일조 하겠다 하는, 그러면 열려진다니까. 열려져. 열려져. 반드시 하늘문이 열려. 인간은 누구나 다 십일조를 해요. 하나님께 하면 축복, 마귀한테 하면 저주.
아멘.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 십일조 하면 축복이 열려지는데, 이건 못 드려, 안 드려 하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것만큼은 못 건드려 꼭꼭 숨겨놔 나갑니까 안 나갑니까? 항상 양심을 속이지 말고 물질에 정직해야 돼. 그래야 물건이 따라. 물질에 팔려서 끌려다니지 말고 물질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아, 정말 하나님 어쩌면 이렇게 역사하실까, 이런 감동을 늘 느끼면서 열어주시는 것을 맛보면서 그렇게 사는 맛을 아냐고. 옆에 사람한테 물어, 네가 개 맛을 아냐?
먹어봤지 못해서 몰라요.
네가 한치의 맛을 아냐?
저는 어저께 먹어보지 못해서 몰라요.
양심을 속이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정직. 특히 물질에 정직한, 그래야 저주를 끊어버릴 수가 있어. 팔십 년도에 여의도에서 씨씨씨 대학생 선교회 주최로 나는 찾았네 이런 주제로 백만 집회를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 저 그 자리에 있었어요.
비가 얼마나 많이 그때 여름 집회 때 왔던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쏟아지고 한강이 합정동에 물난리 나고 뭐 중랑천이 터지고 막 그런 시대에 어떻게 이 속에서 집회를 하느냐고 본부 속으로 전화 벨이 끝없이 울리는 난리통에. 그런데 그 여의도에 비가 오지 않았어. 한강편을 바라보면 무지개가 쫙 비쳤어. 그 거룩한 자리에 있을 때 그 느낌이 평생 지워지질 않아. 그 감동. 하나님 살아계시다. 진짜 고센 땅에만 햇빛이 비치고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내리는 이 속에서 느낌이 있잖아. 우리 사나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거룩한 감동이 속에서 남아있어요.
아멘.
그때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들이 강대상에 서로 나와서 돌아가면서 설교했어요. 미국에서까지 밤에는 왔어요. 이름이 루트노르예요. 미국의 한국의 정주영 같은 사람이라고 소개를 했어요. 미국의 건설 분야 일 인자예요. 재벌 순위 삼 위. 그 당시에 루트노르가 자가 비행기를 타고 그 주최 측에서 초청해서 강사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여의도 오일광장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 광장에 이렇게 만 명씩 앉는 자리 짝짝 이렇게 그려놓고 하얗게 거기에 앉아서 이렇게 줄 해서 그 많은 분들이 흩어지지 않고 계속 주간 야간 계속 영예 집회를 했다고. 그때 밤에 그분이 오셨어. 소개를 하는데 자가 비행기를 타고, 그때 한국의 자가 비행기 소리는 낯설었어, 낯설어. 이분이 와서 간증을 하고 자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는지 간증을 했다. 감동. 이분 루트노르 이름은 확실합니다. 제가 새겨놨어요. 그분이 이태리계 미국 사람입니다. 이태리 출신. 근데 자기가 하나님 이 댐 공사를 제가 하면 십일조가 아니고 그 건축헌금을 제가 어마무시하게 이제 하겠다고, 그 댐을 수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불리하니까 하나님 이 댐을 나에게 건설하게 하면 내가 이거 얼마 돈 얼마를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뭐 몇 억을 드리겠다 이렇게 했겠지.
기적적으로 자기가 그 댐을 건설하게 됐어요. 됐는데 문제가 생겨요. 돌발 상황이 생겨요. 그 댐을 정확한 설계, 건축 자재 법칙대로 그대로 수준 건축을 하는데 그 댐 중간에 물이 도는 그 하여튼 특수 그런 지형이 발생을 해가지고 콘크리트 다 부어놓고 철근 다 해놨는데 무너져. 네 차례, 네 차례. 그걸 보완해가지고 또, 또 무너져. 그래, 결국은 댐 완성을 했어요. 근데 댐을 완성해놓고 돈이 남은 게 아니라 미쳤어. 이해가 돼요? 돌발 상황, 상황 때문에 그걸 이루지 못하고 결국은 손해를 본 거예요. 손해. 중직들을 모아놓고 긴급 회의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 댐을 하나님이 나에게 건설하게 하면 내가 얼마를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약속을 했다. 그 얼마인지는 내 기억이 못해. 그런, 그런데 댐을 완성했기 때문에 내가 빚을 내서 이 헌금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중직들이 반대. 남았어야 헌금하지. 이거 댐을 만들어 놓고 손해를 봤는데 이건 광신자들이 하는 짓이다. 반대, 반대. 못한다. 우리는 절대 반대다. 그때 루트노르가 이렇게 말해요. 나는 사람 빛보다 하나님의 빛이 우선이다. 나는 사람 빛보다 하나님의 빛이 더 우선이다. 가겠다. 이렇게 몰아붙였어. 그러니까 그 중직들이 다 사표를 내고 저런 광신자 밑에서는 못하겠다. 뭐 관리직, 기술직, 뭐 생산직 다 사표를 내고 나가버린 거야. 하루아침에 회사가 무너져 문을 닫게 된 거야. 근데 하나님은 일하셨어. 뉴욕타임즈에 기자가 왔어. 댐을 취재하러 왔어. 경, 그 경제 기술 분야의 그 댐을 소개하기 위해서 와가지고 댐을 잘 취재를 해가지고 이제 회사에 와가지고 이제 마지막 질문하려고 과정을 질문하려고 왔는데 문이 닫혔어, 회사가. 수위밖에 없어, 한마디로. 문 닫고. 그래서 이 회사가 왜 망했냐고 물어. 여차저차해서 우리 사장이 광신자다.
저런 사장 밑에서 일할 수 없다고 다 간뒀다고. 이런 사연을 듣게 돼. 근데 이 기자를 움직인 분이 하나님이겠지. 경제면 일면에 그 댐이 소개가 돼. 견고하게 보강해서 만들어진 댐을 소개하면서 이렇게 밑지면서 손해보면서까지 끝까지 댐을 완성한 장인 정신에 대해서 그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 신문 기사가 나가고 나니까 미국의 모든 관급 공사의 구십 퍼센트가 이해가 되나? 모든 관급 공사 구십 퍼센트 이상의 수주가 들어오고 또 일반 공사 오십 퍼센트 넘게 다 이 회사에 줄을 서게 되니까 완전히 대박. 세상 말로.
아멘.
하나님 밀어주면 여러분 옆에 사람한테 하나님 한 방이면 됩니다.
아멘. 한 방에 시집갈 수 있어요.
내가 이제는 굶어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십일조 생활. 내가 이제는 굶어도 망해도 하나님 앞에 바로 양심을 속이지 않는 물질 관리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약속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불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니까. 하나님 우선, 하나님 제일, 이 관계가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정말로 중요한 원리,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하, 이 표현을 하기가 좀 거시기합니다. 그냥 그냥 이렇게 쓰자고. 목사와의 관계예요. 여러분, 먼저 사람이 법칙이 있잖아요. 만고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심은 대로 거두는 거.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팥 심으면 팥, 콩 심으면 콩이야. 그걸 벗어날 수는 없어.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한번 보세요.
갈라디아 육 장 칠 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무도 이 틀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이건 건들 수 없는 만고불변의 법칙이야. 근데 이 법칙이 어떻게 해서 나왔느냐면 주의 종한테 잘하라는 거야. 너 살려면 목회자 관계를 해라. 그 앞에 육 절 봐요. 시작.
깨하라.
그걸 설명하는 것이 만고불변의 법칙의 원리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진짜 이 원리들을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목회자가 축복권이 있고 저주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기서 꼬이면 다 꼬여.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펴요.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 인생의 매듭을 풀 수 있는 원리가 주의 종의 손에 있어요. 시작.
너희 적은 제사장들도 그리로 가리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시느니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아멘.
열고 닫히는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 섬기는 일 말고 또 하나 하는 일이 축복하는 일이야. 그럼 우리가 축복을 선택하는 가장 위대한 지름길이 하나님의 종의 기도야. 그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종을 세워놓고 기름 부어 세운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라는 원리를 가르쳐. 그들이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준다고 써 있어. 민수기 이십이 장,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칠 절을 통해서 우리는 이 짧은 시간에 여러분에게 다 말할 수 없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종의 기도 한 방이면 저주를 축복으로 끌어낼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 맡겨주었잖아요. 여호수아 같은 위대한 종이 있어요. 하늘의 태양을 멈추게 한 영빨이 있어요. 처음 듣는 거예요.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요단을 가르고 가나안을 정복한 사람, 그 위대한 종이지만 모세의 손이 올라갈 때만 이겼어요. 여호수아래도 모세의 손이 내려갈 때는 아니야. 그 용맹하고 그 무적의 장수였지만 아니야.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모세의 손을 붙잡고 올라가게 만드는 사건이 나와.
아멘.
여러분, 아무리 빨리 달려도 그림자는 앞에 가게 돼 있어. 방향을 바꿔야 그림자가 뒤로 가지. 축복의 길로 가야지 저주의 길로 고집하지 말라고.
아멘.
얼른 뭐가 꼬이고 막히면 돌아서야 돼. 그러니까 목회자의 관계를 열어야 돼. 저는, 저는 이거 몰랐어. 몰랐어. 솔직히 말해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열심히 신앙생활 했어요. 중학교 때부터 우리 목사님이 산기도 갈 때 나를 데리고 갔어. 아들들 둘이 있는데 나보다 나이가 한 살 많고 하나 적은데 놓고 나한테만, 야, 산기도 갈래? 야, 나 오늘 부흥회 가는데 니 가, 같이 갈래? 우리 목사님 부흥회 가면 나 따라가. 가방 들고. 근데 이분이 인상이 진짜 무섭게 생겼어. 절대 나 보고 상상하지 마. 아, 진짜 이렇게 설교하다 눈이 마주치면 소름 끼칠 정도로 그런 특별한 분이었어요. 성도들이 말을 못 붙여. 그러니까 그분 돌아가실 때까지 교인이 삼십 명이 안 넘더라고. 와서 붙어 있는 것도 기적이야. 그런 분이었어요. 근데 이 어른이 저한테는 아주 잘했어. 성경을 읽다가 보니까 목사가 축복권이 있더라고. 누가 뭐래도 지금 복음시대의 제사장은 목사지.
아멘. 아멘.
그렇다고 신부한테 갈 수도 없는 거고 빡빡이한테 갈 수도 없는 거냐, 빡빡씨한테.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러면 내가 누구에게 축복기도를 받아야지? 내가 목사한테 내 머리에 손 얹고 축복하노라. 이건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기도하는데 그 목사님 생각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용기를 다해서 그 집으로 찾아가요. 문 앞에까지 갔다가 다시 왔어. 왜? 왜? 무서워서 아닙니다.
안 열어줬어.
따라합시다. 축복 기도는 부자간에도 공짜가 없다. 부자간에도 공짜가 없어. 축복 기도는 아버지가 아들을 축복해도 별미가 있었어. 별미.
아멘.
그때 제가 그 집 앞에까지 갔다가 집에 왔어요. 그 당시에 시계, 라디오 다 전당포에 맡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우리 집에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건 다 갖다 봤. 주석, 켈빈 주석, 무슨 랑게 주석 뭐 이런 것들을 할부 장사가 집에 와갖고 돈 받으러 다니던 시절에 돈 주면 도장 찍어주고 할부 카드 가지고 다니던 시절에 안 주면 욕하고 싸우고 그러던 시절에 그 몇 년 동안 할부 끊어서 산 책을 다 청계천에 가서 팔았어. 우리 집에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다 그때 돈 오십만 원을 만드는 것은 나한테 지금 오천만 원보다 더 크죠. 돈 가치가. 제가 그 돈을 만들어서 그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어디서 왔냐? 이게 아니에요. 내 쫓으라 그래. 그 무서운 인상 쫓겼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계절만 바뀌어도 생신 때도 명절 때도 쫓아갔습니다. 세월이 몇 년 가도 죽어도 나는 저분한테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만 삼 년이 지났는데 그분 생신날입니다. 미리 준비한 꽃다발, 꽃바구니하고 과일 박스를 들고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날 일정이 너무 바빠서 그 시간에 안 가면 시간이 안 되겠더라고요. 겨울철이라 아직 동이 안 텄을 땐 새벽에 끝나고 띵동하고 동그란 벨이 있어. 눌렀더니 그 목사님이 잠옷바람으로 자기 자식들이 온 줄 알고 직접 문을 열어주러 나오다가 날 보더니 눈에 눈물이 고이더라고. 네가 내 자식들보다 낫다. 제가 더 먼저 가서 점수를 딴 거예요. 실로 삼 년 만에, 만 삼 년 만에 들어오게 해주더라고. 제가 그 집 거실 앞에 그 다 내려놓고 봉투를 삼 년 동안 봉투 몇 차례 새로 만졌는지 몰라요. 그게 쓸 일이 많아. 웬만한 꺼내서 쌀 팔까? 급한 일에 쓸까? 빚 갚을까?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는 나한테 너무 힘든 돈이야. 그걸 봉투를 몇 번 바꿨어. 달아져가. 그래서 그걸 지켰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아멘.
그걸 이렇게 내놓으니까 이 어른이 이걸 봤더니 몸을 부르르르 떨더라. 한참 동안 밝아오는 차창 밖을 바라보고 이제 창밖을 바라보고 차창이 아니야. 나한테 무릎을 꿇어라 그래요. 무릎 꿇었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한 번도 축복에 대한 설교를 하신 적도 없고 아무것도 그분께 관심이 없는 분인 줄 알았는데 그분이 내 머리에다 손을 딱 얹더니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저주,
주여.
흑암 어둠에 쓴 뿌리는 예수 이름으로 내어 쫓더라고.
아멘.
그러더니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을 명령을 하는데
아멘.
떼굴떼굴 굴렀어요. 떼굴떼굴.
어떻게 제가 몇 시간 지난 동안 울었는지 몰라요. 실실할 정도로. 남의 집 민폐. 그런데 그때부터 제 사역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삼십 대 세계를 무대로 다니면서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세요. 정말 진짜 하나님의 축복이 열려지는 역사를 봐. 모든 학연, 지연, 모든 관계를 통해서 생각지 않은데 기적이 일어나더라. 심은 대로 거둡니다. 축복을 이번에 열어야 돼.
아멘.